Are you ready?
오이? 벨라. 오, 야, 잠깐만. 야, 이씨. 야, 이거를 안 먹었다고? 이거를? 이걸 안 먹었다고? 잠깐만. 얼른 파밍 좀 합시다. <laughs> 잠깐만. 파밍 좀 해. 아! 마스크. 아, 야, 지금 그냥 끼자. 한번 끼보자. 아, 한번 껴보자. 하자. 아, 이놈의 용병 새끼들. 변신. 아?
안녕하세요.
<laughs> 안녕. <laughs> 안녕. 어? 아하, 한 명이 남아있었구만. <laughs> 네. 어?
안녕하세요.
이런 씨발. 거기서 썸비가 왜 나와? 아! 어이, 씨발, 뭐야, 뭐야, 뭐야! 저리 가! 저리 가! 저리 가! 저리 가! <laughs> 아, 디버프 때문에 못 달려.
아, 진짜 저거 푸댕이 어떻게 저거. 오이씨. 뭐야, 뭐야, 뭐야. 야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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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아니, 이게 왜 맞아? 아이, 씨발, 뭐야, 이게 왜 맞아? 뭐에 맞은 거야? <laughs> 알려줘.
Nope.
아! 먹고, 오, 나이스.
안녕하세요.
으야! 오! 안녕히 계세요. 안녕히 계시라고요, 좀! 안녕히 계시라고요! 안녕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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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히 계세요! 안녕히 계세요! <laughs> 씨. 아, 나 진짜 씨. 이거 어떡하지?
어떡하지? 어떡하지?
아, 이런. 아, 봉인을 풀어버렸다. 아직 쟤 안 죽었을 텐데.
비둘기 먹자.
아,
후후후후.
오케이. 이거 끼고, 잘 끼고, 어,
Ready, go!
영, 오, 아, 씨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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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부활. 오, <laughs> 어, 오, 아, 잘못 갔다. 오, 별로 없어. 오케이, 기 없어. 기 없어. 침착하게 해. 침착하게 해. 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. 할 수 있다. 오, 야야야, 이씨, 위험했다. 예. 오. 난 기 충분해. 침착하게 해. 할 수 있어. 오케이. 별로 안 남았어. 오케이. Yes. 불태웠다. 완전 불태웠다. 아, 라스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쩔 수 없네요. 지금 렉이 너무 걸려가지고 플레이를 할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. 그럼 거의 지금 2시간 연속으로 지금 라스를 진행해봤고요. 상당히 재밌습니다. 금지구역 진짜로 진짜로 지금 제 기준에서는 너무 재밌어가지고 방송 노선을 조금 바꿔가지고 당분간은 뭐 약발이 언제 <laughs> 떨어질까 보는 느낌으로 해가지고 당분간 원래 계획했던 랜압 원형보다 라스트 스탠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그러면 여러분 차오.